네, 오늘은 기도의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교회는요, 기독교는요, 예수님을 구세주로 구원자로 믿는 종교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하되 하나님께 기도를 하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이시며 통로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처럼요, 모든 종교에는 기도가 있어요. 자신이 믿고 있는 전대자를 향해 다 기도를 합니다. 불자들도 열심히 기도를 합니다. 산속에 깊이 깊은 곳에 있는 절을 찾아가서 백팔 배를 하기도 하고요. 막 몇 박, 몇 박 며칠 날 잡고 막 천 번 절을 하기도 하고요. 막 그렇게 기도를 해요. 그리고 알라를 섬긴다는 무슬림들 열심히 기도합니다. 하루에 다섯 번씩요, 어김없이 자신들이 딱 정해진 시간에 사우디아라비아 쪽 메카를 바라보고 절하면서 기도해요. 라마단이라는 금식 기간이 있어요. 통으로. 모든 무슬림들이 해가 떠 있으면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금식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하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죠. 심지어 샤머니즘, 무속신앙이라고 불리는 것들을 보면 간절히 기도해요. 한국에서요, 이렇게 등산로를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많은 돌탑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막 조그만 돌들이 막 점점 이렇게 피라미드 모양으로 쌓아지죠. 거기서 뭐 이렇게 안 떨어뜨리려고 막 이렇게 싸고 또 거기서 기도를 해요. 그렇죠? 그리고 큰 나무, 큰 나무 밑에서 기도하고, 또 큰 바위 있으면 또 거기 앞에서 기도하고, 또 냉수 한 사발 이렇게 보름달 같은 거 떴을 때 떠다 놓고 거기서 기도를 합니다. 또 무슨 나쁜 기운을 다 몰아내야 된다면서 큰 돈을 들여서 굿을 하기도 해요. 타종교나 이 샤머니즘을 믿는 사람들의 기도 행위를 보면 어쩌면 우리들이 교회에서 또 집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보다 간절해 보일 때가 많이 있어요. 훨씬 더 정성이 있어 보이기도 해요. 우리의 사고의 안에는요, 특히 한국인들은요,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극정성을 계속해서 보이면 하늘도 감동을 받아서 그 소원을 이루어지, 이루어지게 해주지 않겠느냐, 이런 거죠. 그러면 오늘 우리들이 교회에서 드리는 뭐 기도와 타종교나 무속신앙이 드리는 기도, 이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근본적인 차이가 먼저 있어요. 기도의 대상이 다르죠. 타종교인들은요, 부처의 형상을 본뜬 불상이나 알라신에게 기도를 합니다. 또 인도의 힌두교 같은 경우는 엄청 막 신이 엄청 많다고 하잖아요. 십만 개가 넘어간다고 하는데 그 많은 신상들을 만들어 놓고 기도를 해요. 무속인들은 어때요? 귀신을 내쫓게 해달라고 귀신한테 소원을 빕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신이 어찌 대답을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타종교와 무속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는 목적이 달라요. 타종교는 무조건 자신의 소원, 소원 성취가 우선입니다. 그들의 신을 감동시켜서요, 자기 소원을 이뤄야만 합니다. 그래서 훨씬 더 공들이고 노력을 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지만 우리의 기도에서 우선시되는 목적은 내 개인의 소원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기도합니다. 이것이 먼저입니다. 따라서 다른 종교는요, 기도를 보면 환경을 바꾸기 위해 기도합니다. 자기가 보기에 만족하지 못하는 환경에 처해 있다면 자기가 원하는 좋은 환경으로 바꾸길 원해서 기도를 해요. 이게 일 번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요, 환경의 변화는 두 번째입니다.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먼저입니다. 아무리 환경이 좋게 바뀌어도요, 자신의 가치관이나 삶의 태도가 성경적이지 않다면 헛수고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요, 한국에서 굉장히 쇼킹한 뉴스가 나온 적이 있어요. 제주도에 살고 있던 한 남자의 이야기인데, 제주도에 오십 대의 남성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요, 자기 집에 기도방을 하나 만들었어요. 여기까지 들으면 되게 신실해 보이죠? 그냥 기도방을 만들었는데 이 남자는 그 기도방에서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방을 만들어 놓고 대신 기도방을 만들어 놓고 어떻게 했느냐? 그 기도방에서요, 자신의 아홉 살, 여덟 살 난 딸을 기도하기 시켰어요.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기도방에 가둬놓고 기도하기 시켰습니다. 학교도 보내지 않고. 왜 그랬는지 아세요? 기도를 해서 이번 주 경마에서 어떤 말이 일 등, 이 등 하는지 알아오라고 기도를 시켰대요. 학교도 안 보내고. 우승 경주마를 알아맞히지 못하면 딸들에게 폭력을 휘두르기도 했어요.
그리고 근 이 년 전부터는요, 학교도 아예 안 보내고 그렇게 기도를 시키고 알아맞출 수 있겠어요? 못 알아맞추지. 그러면 또 때리고 결국 학교의 신고로 적발됐고요. 아동학대 혐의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 남자가 생각한 기도는 뭐였습니까? 그냥 우승 경주마를 알아맞추는 수단일 뿐이었어요. 그렇다고 자기가 기도한 건 아니에요. 요행으로 만약에 알아맞혔으면요, 기도가 응답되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 허무맹랑한 인간의 욕구 성취를 위한 기도를요, 두 달을 가둬놓고 학대하면서 오 년이나 지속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오 년, 아니 백 년을 한들 기도하는 사람이나 강요한 사람 모두요, 자신이 변화될 리는 만무합니다. 초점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요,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우리가 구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의 유형들이 몇 가지 나타나 있죠. 믿음으로 드리지 않는 기도, 죄를 품고서 하는 기도, 용서하지 않고 하는 기도, 하늘의 응답이 없어요. 그리고 정욕으로 쓰기 위해 잘못 구하는 기도 역시 응답받지 못해요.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자신의 즐거움만을 위한 기도는요, 응답이 없어요. 설령 이런 기도는요, 응답이 돼도 문제죠. 더 악한 길로 빠지고 이단이 될 거예요. 만약 지금 우리들이 환경을 변화시켜서 자신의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만 기도를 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 기도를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무런 힘도 아무런 능력도 없을 수 있어요. 결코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삶의 성화, 성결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요행이 자기 기도대로 응답되면 감사하고요. 그렇게 응답되지 않으면 불평하고 원망할 거예요. 이런 관점에서 보면요, 오늘 본문의 사도들의 기도가 진정한 기도가 무엇인지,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인지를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성령 충만해진 베드로와 요한이요, 공회 앞에 섰죠. 거기서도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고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한 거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이 사람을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예수 외에는 구원의 방법이 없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너희의 말을 듣는 게 옳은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게 옳은지 너희 스스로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했어요. 공회원들이 어떻습니까? 제대로 반박을 못했죠.
그, 그 중에 가장 큰 이유는 뭐예요? 얘네가 그냥 무지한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말도 잘하고 보니까 누구예요? 예수 옆에 있던 제자들이었고 또 그 일으킴을 받았다는 사람이 하루가 지났는데도 와가지고 증인으로 이렇게 서 있는 거죠. 이미 그 사실을 또 목격한 많은 관리들 그리고 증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공회원들은요, 재차 협박을 하고 훈방 조치하는 게 다였어요. 결국 풀어줬어요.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기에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 소개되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는요, 사람의 명령, 사람의 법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높이 세울 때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기 위해서 사람의 명령에는 복종할 수 없다라고 소리치는 그 양심의 깃발이 펄럭일 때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요, 석방되자마자 나머지 사도들과 성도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겪은 이야기를 했겠죠? 그리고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전했을 거예요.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한 말이 뭐예요? 다시는 예수를 전하지 말아라. 예수 이름을 선포하지 말아라 했어요. 그 말을 전했죠. 비록 피곤하고 지친 몸이지만 온 사도들이요, 합심해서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를 했어요. 그 기도의 내용이 본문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왜 그들이요, 지칠 대로 지친 그 순간에 아, 살았다 하면서 뭐 몸을 추스리거나 아니면 야, 다시는 예수 이름을 전하면 뭐 잡아서 죽인다는데 어떡하지? 어? 뭐 이러면서 동료들과 대책회의를 안 하고 기도를 했을까요? 왜? 한마디로 그들은 모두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기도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사역의 본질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기도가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때문이었어요. 제가 설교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요, 아무리 간절하고 절박하고 정성이 들어가도 기도의 대상이 잘못된다면 헛수고일 거예요. 그렇다면 사도들과 초대교회 성도들, 이 사람들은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인식하고 있었을까요? 우리 함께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 소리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하나님은 대주재로 불렀어요. 이 단어는요, 헬라어 원어로 보면 데스포테스예요. 직역하면 절대 통치자, 소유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그 상황을 생각해 보면 모든 사람들이요, 이 지구상의 모든 나라가 로마에 통치되고, 로마에 통치되니까 당연히 이 땅의 주인은 누구라고 생각했어요? 로마 황제라고 생각했습니다. 로마 황제와 권력을 결탁한 유대교 지도자들의 소유로 생각을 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유대의 지도자들 땅이고 그 위에는 로마 황제가 있고 온 세상이 그들에 의해, 의해서 다스려졌습니다. 그들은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사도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은 로마 황제나 유대교의 지도자들, 그들을 더 이상 이 세상의 통치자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을 실제로 소유하고 통치하시는 대주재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굳게 믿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요, 공회원들 앞에서 섰을 때 조금도 떨지 않고 담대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이겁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온 세상의 주관자요 통치자인 것을 믿었기 때문에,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 사도들이요, 로마의 황제나 유대교의 뭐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최고의 통치자로 여겼을까요? 하나님께서 우주의 모든 것들을 만드신 창조주임을 확신했기 때문이죠. 우리의 신앙생활의 출발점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예요. 너무 감사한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어요. 성경? 무신론자 예를 들어 성경 한번 읽어볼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덮으면 끝나요. 더 이상 진도를 못 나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이 확실히 믿어지면 신앙인입니다. 아직도 정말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창조주라는 존재가 있을까? 그럼 그 창조주가 교회에서 말하는 하나님일까? 뭐 이런 질문들이 생기면 여전히 우리는 진리를 찾고 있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믿을 때 우리는 아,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인 것을 지각할 때 자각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순종해야 할 뭐로 받아들여요? 삶의 법칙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소유도 하나님의 것이요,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일시적으로 맡아서 살아가고 있는 청지기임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고백하는 순간 나의 생명도 나의 삶도 나의 소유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구나 하고 믿게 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게 돼요. 이게 바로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이요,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말은 하면서도 여전히 내가 나의 인생의 주인 노릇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신앙인의 태도가 아닙니다. 내가 수고하고 노력해서 내가 벌었으니 모든 것이 내 거다라고 소유권을 주장하고 있다면 그건 역시도 온전한 신앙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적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주로 구세주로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라면 우리 인생의 나침반을요, 그 방향 키를요, 주님께 맡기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요, 내 모든 삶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가운데 있음을 믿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세상의 염려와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요, 여전히 세상의 두려움과 걱정, 근심에 매여 있을까요? 그것은 오늘 말씀으로 보아 분명합니다. 나의 소유와 다스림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왜 우리는요, 교회에 나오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여전히 두려움과 염려에 빠질까요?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미물도 먹고 입히시는 창조주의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조금 의심하거나 약간 금이 가 있거나 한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보다 먼저 어떻습니까? 그냥 당장 내 앞에 상황, 눈에 보이는 세상의 것들 구하기에 바쁜 거죠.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선포한 이 사도들이요, 계속해서 기도를 합니다. 뭐라고 기도합니까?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또 주의 종
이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회사를 궤문하느냐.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자, 다윗의, 다윗의 시, 시편 이 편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이십오 절을 보면요. 주는 하나님이에요. 열방, 이방 국가들이에요. 족속들은 누굽니까? 족속들이 허사를 겨냥했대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합니다. 군왕들은 누굽니까? 로마의 황제를 비롯한 지배자들. 관리들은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 오시기 이미 천 년 전에 다윗의 입을 통해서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인간들이 함께 뭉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를 대적할 것이다. 이것을 천 년 전에 보여주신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당시 갈릴리의 분봉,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티파스, 그리고 유대 총독이었던 본디오 빌라도가 세상 사람들과 합세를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 이것은 그냥 그들이 미쳐서 못해서가 아니라 뭐다? 하나님의 권능에 따라서, 뜻을 따라서 이루려고 예정해놨던 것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자기 이해득실에 따라서 예수를 못 박았지만 그것까지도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의 그 수레바퀴 속에서 도구로 사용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이요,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임을 사도들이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요, 때로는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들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악흑암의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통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나의 생각보다 높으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초점을 모두 맞출 때 우리는 새로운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세상에 어떤 유혹이나 핍박이 와도 이겨낼 수 있어요. 그 속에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해 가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기도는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깨닫게 만듭니다. 나의 욕망이나 필요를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깊이 깨닫는 것이 진정한 기도의 능력이요 모습이에요. 사도들이요 대주재이신 하나님 앞에서 한마음으로 기도했어요.
사도들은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결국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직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헛된 경영을 꺾으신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요, 위협과 협박 앞에서도 오히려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자신들로 하여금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꺾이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병이 낫고 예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게 해달라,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를 구하는 간절한 기도를 올려드릴 때 즉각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마지막 말씀이에요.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모든 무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 본문에 진동하다라고 쓰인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 살리오라는 단어, 살리오라는 단어인데 뜻이 이제 진동하다라고 해석이 됐죠. 근데 이 애초에 진동하다라는 살리오라는 단어가 살로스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됐거든요. 그럼 이 살로스라는 단어는 뭐냐? 원래 큰 파도를 뜻합니다. 큰 파도가 임한 것처럼 그들이 기도를 하고 응답을 받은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어요. 자신들의 모든 삶을 창조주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했습니다. 바로 그때 그들에게 은혜의 파도, 생명의 파도, 능력의 파도가 밀려온 거예요. 그 어떤 상황도 두려워하지 않은 믿음의 용기와 담력이 임한 거죠. 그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성령 충만해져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고 하죠. 상황적으로 보면요, 기도가 응답이 되긴 했는데 그들이 처한 그 절망적인 상황, 환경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해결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난도 핍박도 환난도 여전히 주변에 도사리고 있어요. 그러나 그 상황이요, 결코 사도들의 발목을 잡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주재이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셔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넋두리가 아닙니다. 자기 자신의 출세와 성공을 위한 최면이나 자기 수양의 과정도 아니에요. 기도는요, 천지의 대주재이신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기도는 나의 삶 한복판에서 동행하시는 대주재이신 하나님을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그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이에요. 나의 생각과 계획을 내려놓고 나의 생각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하는 결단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현재의 상황이요, 나의 계획과 예상에서 벗어났다고 어긋났다고 원망하거나 회피하지 마십시오. 내가 수고하고 노력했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원망과 불평하지 마십시오. 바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부여하신 나의 사명은 무엇일까? 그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를 확인하고 찾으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때 우리의 심령 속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의 큰 파도가 밀려올 겁니다. 세상의 유혹과 마귀의 간계를 능히 물리칠 수 있는 하늘의 능력과 권세의 큰 파도가 밀려올 겁니다. 대주재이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드리는 기도가 바로 가장 능력 있는 기도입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약함 속에 임하시는 하늘의 능력과 권세를 맛보는 위대한 기도가 됩니다. 사도들은요, 자신들이 주어진 상황 속에서 타협하거나 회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핍박하고 있는 그들이 온 세상을 휘어잡는 권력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원하는 바가 하나님의 뜻과 다르면 같이 하지 않았어요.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명에 복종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대주재이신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때 갈릴리에 무식했던 사도들이요, 세상을 깜짝 놀라게 만드는 사도행전의 주역들이 되었어요. 그들은 기도한 이후에 더욱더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세상을 놀라게 하는 가장 능력 있는 기도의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 빌레펠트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